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주말 하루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첫눈이 오는 날 새벽에 영상 한번 담아본 모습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바라거나 믿는 바를 말할 때마다 그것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당신이다. 우리가 하는 말들 제일 먼저 듣는 이가 바로 우리 자신인 것을 항상 인지하고 좋은 말들, 긍정의 에너지로 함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가시겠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하남시 미사강변 한강로에 위치한 한식 뷔페, 프리미엄 한식 뷔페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세미나가 있는 곳이라서 점심시간대 갈 때마다 한번 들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번에 그 하남 봄봄에 이어서 위니드밥 프리미엄 한식 뷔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동 2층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약도 한번 확인하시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가 상당히 넓어서 자칫 잘못 들어가시면 방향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데요. 다동 확인하시고 2층으로 올라가신 후에 이렇게 우측으로 가게 되면 오늘의 주인공 위니드밥 프리미엄 직원 식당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훌륭한 곳 같습니다. 입구에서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를 하시거나 안으로 들어가셔서 사장님에게 결제를 부탁하시면 바로 식사 가능하신데요. 한 끼 식사 가격은 9,000원, 9,000원에 아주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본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지 않나 싶을 정도인데요. 아주 특별한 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식권은 식권함에 넣어주시고요. 넓은 매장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식판 들고 바로 한번 가볼까요? 밥은 두 가지 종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백미밥과 흑미밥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잡곡밥이라고 표기해 두셨는데 잡곡밥이라기보단 흑미밥이고요. 우리의 사랑 제육을 제치고 이틀 연속 불고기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치볶음 같은데요. 밥 비벼 드시기에 딱 좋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괜찮았고요. 짜장 소스가 나와 있습니다. 짜장 소스가 나와 있다는 건 짜장이 나와야 되겠죠. 짜장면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닭강정, 치킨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어서 아주 놀랬는데요. 나중에 맥주를 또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튀김만두와 반찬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 빠지지 않고요. 미역줄기 볶음까지 아주 멋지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의 국은 별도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디저트 코너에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미역국이 준비되어 있고요. 토스트가 이렇게 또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스도 두 가지가 있으니까 드시고 싶으신 걸로 골라서 토스트기에 구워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숭늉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숭늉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함께 간 MH님이 숭늉을 세 그릇이나 드셔가지고 그 맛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야채 샐러드 코너에 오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샐러드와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편안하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판 하나가 좀 좁아 보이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생맥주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 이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점심만 영업을 하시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시고요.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킨에 또 아주 금상첨화 아닐까 싶은데요. 셀프 라면까지 또 드실 수 있습니다. 맥주에 치킨 서너 점 가지고 가면 본점 뽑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많은 분들 오셔서 이제 식사를 하십니다. 점심시간 이렇게 준비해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맛도 좋았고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도 나름 아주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치킨, 저도 맥주 생각이 났는데 저는 차를 가지고 가서 맥주는 하지 못했고, 이따 MH님 맥주 시원하게 한잔하는 모습 함께 <laughs> 하시겠습니다. 불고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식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일요일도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인데 토요일까지 점심시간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 영업을 하시니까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안에 한식 뷔페나 구내 식당이 꽤 많이 있는 듯하고요. 12월 5일 날 또 새로 오픈한 곳도 있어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곳도 리뷰를 해봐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역국이 북어 미역국인데요. 또 국물이 시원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한상 가득 9,000원에 식사 즐길 수 있는 위니드밥 프리미엄 한식 뷔페 구내식당을 함께 하고 계시고요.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도 아주 맛이 괜찮았습니다.
불고기를 시작으로 해서 골고루 맛을 봤는데 밥도 괜찮았고 준비된 반찬들도 아주 좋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숭늉이나 다른 반찬들도 준비가 많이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점심시간만 운영하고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 이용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이 단지 안에 있는 곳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많은 구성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위니드밥은 특별하게 점심때 맥주를 제공해 주고 있는 점이 또 이채로웠습니다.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소주에다가 맥주 타서 소맥 드시는 분들은 물병에 소주 넣어가지고 와서 아마 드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좀 해볼 정도였는데요. 아주 풍성한 점심이었습니다. 9,000원 대비 가격, 준비되어 있는 반찬이나 맛, 나무랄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집 근처에 있으면 자주 가서 이렇게 들 텐데요. MH님 이제 백반 드시고 나서 셀프 라면 끓이시고 라면에 또 이 맥주 한 잔. 이 맛 괜찮은데요. 요즘 얼굴색도 좋아지시고 아주 괜찮은 모습으로 업무를 하고 계시는 우리 MH님, 모든 일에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거운 일은 마음속에서부터 시작할 때 행동으로 나타나게 될 거니까요. 걱정은 던져버리고 에너지를 모아 좋은 일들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토스트 기기에 토스트 구워서 샐러드 좀 얹이고 딸기잼과 크림 넣어서 이렇게 커피까지 한잔 해 먹을 수 있는 위니드밥을 함께 다녀와 봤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